취사가 완료되었습니다. 쿠쿠.
아, 근데 나 지금 얘가 누군지를 몰라.
아, 오케이. 아, 말해도 안 되지. 너 취사라인이야. 맞다. 가서 바로 알려주려고 하고 있어.
너무 달다.
여기에 딱 진한 커피 한 잔 먹으면 진짜
뭐 마시고 싶어 갑자기 이거 먹으니까.
아니, 잔디에 물 많은데.
어?
잘했네요.
네. 노랭이 키가 더 커졌어요.
아? 여기가 오르막길이거든.
그래. 이거 우리 춤에
안돼 안돼.
형 이거 나중에.
아, 맞다, 그러네. 아, 이거 춤이에요. 아, 그러네 그러네.
좋아하는 표정 하나 둘 셋. <laughs> 약간의 디테일이 있어요.
현타 오는
제일 디테일이 좋은 친구예요.
한 번 더. 귀엽네.
나도 몰라. 이게 살짝 up됐다가.
거기서 엉덩이 춤 한 번. 엉덩이 춤 내가 왜 춰?
오케이.
아니, 바나나랑 내가 춤을 왜 추고 있어? 아, 이상한데.
그래요, 이상하다.
다리 길어 보여야 돼요.
다리 길어 보여야 돼요?
잘 나와. 다리 짱.
약간. 어때요? 와, 휘인아, 너 매미 같아.
방금 뭐라? 방금 뭐라는 줄 알아? 나 찍어주고 봐봐. 조심해, 심장에 무리 올 수 있으니까 조심해, 조심해. 계속 조심해.
심장 무리?
아!
신무. 아, 그치? 별로 들어가자마자 놀랬지.
맞아 놀랬어.
그치. 아, 내가 너 조심하라 했잖아. 너 병원 간다.
아, 진짜. 왜 저래?
다 잘랐어. 봐봐, 다 잘랐어.
진짜.
아! 들었어요? 최고야. 최고야.
White. White.
여기 먼저
Yellow. Yellow.
Red. 오.
White.
이거 그럴싸해.
그럴싸해. 되게 영어 조심. 그럴싸해. 딴 거 하면서 막. 근데 여기 꼈어. 어떡해. 별이 언니다. <laughs> 원하던 게 아니었어요.
휘인이 뭐 갖고 싶어? 어딨냐? 휘인이 오면 휘인이 왜 준비해? 어우, 다 했습니다 이제. 끝. 휘인이 언제 와요? 휘인이는 어떤 생각을 할까? 휘인이는 이걸 보고
아!
On and on, on and on, walk on my way.
이렇게 딱 돼야 돼. 나 이렇게 하고 리허설 해야지. <laughs>
목 안 졸리지? 이거 커.
아니, 딱 맞는 사이즈야.
휘인아. 휘인아. 감기 걸렸어?
아니.
아까부터 기침해. 아픈 게 아니지? 우리 휘인이 아가씨. 아까 안 놀아가지고. 정인이 때문에 다 터졌어. 정인이 내 머릿속에 돌아다녔어.
So 징글벨. 멀미 다시 한번 해볼까요? 빅토리아인가? 아, 이거 고깃집에 그 소문 아이스크림 색깔이다 이거. 이 색깔 제일 인기 많아.
맞아, 나도 이 색깔 좋아해. 나도 이거 좋아해.
언니 살짝 메추리알 같아.
그만 주세요. 근데 3절 때부터 혹시 바꿀 수 있는지.
그 에어컨도 약해. 근데 오래돼서 늙어가지고.
아, 네. 늙어.
왜 찔려? One shot one kill.
강아지 지혜요. <laughs> 강아지예요구나. 진짜 강아지 올 텐데. 아, 맞다. 우리 회사 애지? 얘만 있어요, 우리 회사에.
왜 애들 다 사라졌어?
강아지.
망해가지고.
나 망했거든. 우리 아이 잘 부탁드려. 이름이 뭐라고? 이름이 뭐라고?
네?
너 이름이 뭐라고?
네?
<laughs> 너 이름이 뭐라고?
사장님, 저희 망했잖아요. 우리 같이 일어서요.
그래도
사장님이 저 책임지시겠다 했잖아요.
당연하지.
꼴이 이게 뭐예요? 술 냄새. 술 좀 줄이시고요. 월성월. 기다려봐, 기다려봐.
좋았어요.
월성월드 대표님이다.
자, 1, 2, 3. 오케이, 좋습니다. 좀 앉아보시겠어요?
아, 나 이미 캐스팅 된 거 같은데?
자, 오케이, 좋습니다.
나 이미.
기타 한번 들어보시겠어요?
잠깐만, 이미 나 여기 소속 가수야.
3, 2, 1. 좋아요. 전신 한번 갈게요. 좋습니다. 수고하세요.
아, 수고하셨습니다.
네.
야, 2대8 한다.
2대8이네 뭐. <laughs> 사장만 안 들어. 감당 안 되는 뮤지션 그런 컨셉.
그리고 요즘 누가 데모 테이블 테이프로 직접 보내. <laughs> 그래서 던졌어요.
강아지나 많이 키우세요. 그 세 명이니까 대박의 행운이 소망이 하면 되겠네 이름.
소망이 아니야.
건강이. 딱 그렇게 하면 됐다. 대박의 행운 건강. 예명을. 강아지니까 어차피 팀 이름.
콜라 좀 갖다 줘.
아, 여기 안 빠져. 정수리한테 맞아.
왜 정수리를 때려?
때릴 데가 없어가지고. 자. 양말에 불 좀 나는데. <laughs> 양말에 화재 좀 났는데.
양말에 화재 났대.
불타오르네요.
나? 하나, 둘, 셋. 아, 타이머 걸렸네. 하나, 그렇게 돼요. 시작. 하나, 둘, 셋. 시작을 왜 하지?
그러니까 뭐 중독됐어. 어제 계속 언니가 시작 이래가지고.
시작, 볼게요. 이건 저의 소장.
저의 초상권은 되나요?
없어요. 오른쪽에 뭔 소리예요?
들어갈게요.
예쁘지?
주세요.
예쁘죠? 제 거예요.
트와일라이트.
추아라이.
아, 뭘 또 추아라이야.
추아라이. 휘인이의 오렌지.
언니 속옷. 아, 그건 알지. 언니 옆에 딱 서 있어야 돼. 언니도 기호 2번이야.
약간 가르마 타줘야 돼. 알지, 이렇게.
아, 맞아.
그래야지.
안녕하십니까.
기호, 아니, 1번.
기호 1번 정휘인입니다.
머리 미용은 어디서 하고 오셨나요?
그런 질문 안 하잖아.
<laughs> 샵은 어디 다니시나요?
저는 꼭 제 옆에 언니가 진으로 뽑.
맞아요. 제가 진으로 뽑았으면 좋겠습니다. <laughs> 여러분 다치면 어떡해요?
이렇게 프로 예민러가 있었고.
다치면 누가? 너 다치면 어떡해?
누가?
<laughs> 너 그 뒷걸음치다 다치면 어떡해?
뒷걸음. 아무래도 엉.
아! 나도 이렇게 찍어야지.
내 언제?
난 이렇게 직각으로.
아니야. 패스. 벗기로 했어?
아니. 얘가 나와. 이건 뭐야? 한숨이 떨어지는 거네.
안타깝다는 그런 의미지. 그거 이렇게 계속 하면 고장난 되지 않냐. 그러니까 그 자주 하면.
휘인아, 일로 와봐. 시계요?
휘인아 저쪽. 아, 눈 언제 올까?
눈 이제 곧 와. 좀만 기다려.
알겠어.
아.
너무 아팠다. 봐봐. 미쳤어. 이렇게 맞지? 난 괜찮아. 뭐야? 응, 나 지금 사진 찍어야 돼. 감사합니다.
아! 안 올릴게 줘. <laughs> 언니 올릴 때까지 안 올릴게 줘.
그래. 좋았어. 그래, 이렇게 말하는 거, 이렇게 말해야 주지.
취사가 완료되었습니다.